네, 나랑 같이 자자. 안녕하세요, 리아입니다. 오늘은 이게 이하니 맵이거든요. 여기서 서바이벌 생존을 해보겠습니다. 하드코어는 아니에요. 하드코어 하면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니, 해본 적 있어, 나.
일단은 마인크래프트의 기본 나무를 먼저 캐주고요.
30.
이하니 어디 갔지?
나 여기, 여기, 여기.
아, 하니가 사라졌거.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이하나, 아, 하니야.
야, 내가 먼저 보너스 상자 털음.
잉, 너무해. 내 제작대 내가 가져갈게.
잉. 야, 저 큰 산 가보자. 돌고기 한
이거 이하나 난이도가 뭐야? 하니야.
나 올라갈게.
아, 야야야, 너 나 어려움?
어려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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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려움. 근데 케이크 만들어야지.
야, 빨리 와.
야, 나는 왜 이렇게 이거 서바이벌 생존기 할 때마다 왜 이렇게 케이크를 만드는지 모르겠어. 케이크가 그냥 만들고 싶어져. 와, 여기 지형 좋은데?
아이씨. 나무 써버려? 에이, 빨리 좀 올라와.
너만 그렇게 올라가면 어떡하냐?
아, 어쩔.
나 못 올라가.
알겠어. 블럭 던짐.
어딨어?
응? 나 꼭대기, 거의 꼭대기. 나 이쪽에서 파밍하다 가요.
가기가 너무 어려워.
누나, 이쪽 산 말고 다른 산 가보자.
야, 하니야, 어디냐고.
뒤에, 뒤에, 뒤에.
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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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뒤에, 뒤에.
여기?
그쪽, 그쪽. 아니, 저 옆에 저쪽, 아, 아니, 뒤에. 봐봐. 뒤로 가. 그 다음,
아, 저 있다, 저 있다. 이름표 보인다.
나,
아, 잠만.
야, 둘.
야, 잠만. 기본체 좀 맞추고 갈게.
0 ERIMI 02 가
와, 야.
과제를 달성했습니다.
아니, 이거 소리 없앨 수 없나? 석기시대 발전과제를 달성했습니다. 이 소리 없앨 수 없나, 이거?
없을 수 있는데, 그럼,
없앨 수 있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난 마인크래프트 초보.
야, 철이 없다. 이 정도 돌산 철이 그냥 한 개라도 나와도. 아, 진짜 없네.
야, 어딨어?
저쪽 돌산 보이지?
어.
그쪽에 있어. 야, 이쪽에서
야, 왜 이렇게 너 먼저 가냐?
아, 왜? 좀
집터를 잡자, 야나.
오케이.
우리는 마인크래프트 초보 집터를 무조건 잡아야 된다. 집을 만들어야 된다, 집을. 야, 침대를 만들거나 집을 만들어야 돼.
아니, 일자구파.
돌 하나만 더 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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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응? 아니, 여기 너가 있는 곳으로 다시 이렇게 팔라고 했는데. 잠만 어두운 데 있어봐. 다시 해줄게. 어, 안 돼. 야, 다시 돌아서 캐면 돼.
야! 야!
어어, 이상한 곳에 왔어. 잠만, 다시, 다시, 다시 그거 캐줄게.
야, 캐라고. 바로 옆에 있던 걸 왜 안 캐는 조약돌.
오케이, 오케이. 일로 캐면 되잖아. 일로 캐면 너 나오잖아.
씨!
미안해, 내가 구하러 갈게.
아니, 아니.
어, 됐다.
아니, 불이 없잖아.
어?
위를 파야지 불이 나오지.
어, 맞네?
빨리 캐라고.
아니야, 그렇게 하지 마.
어이가 없네. 너.
이렇게 내려가면 되겠다.
야, 너 떨어져.
이한이 특. 일자군말판.
아, 먹을 게 없어.
뭐야, 저기 석탄도 있네. 아, 이 나무 곡괭이 잠만. 버려야겠다.
야, 나 먹을.
이거 화로에 땔감으로 쓸 수 있긴 한데. 다 써야겠다, 그냥. 깨졌다.
가자, 풀.
제작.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0 ERINY 0 2 제작.
야, 나 또 일단 만들어 놓을게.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농사하자, 농사.
제작.
야, 밤 돼가는데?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올라감, 올라감. 석탄 있다.
그래, 석탄 계속 나와.
석탄 많이 캐주면 좋지.
제작.
17,
맞다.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18. 와, 21개 석탄.
제작.
야, 막지마. 거기 구멍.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로 옆으로 가면 되거든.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작대 여기서 설치해야지.
응.
저기 위쪽에 여기. 그래, 거기 설치. 아, 야, 여기는 설치하면 안 돼.
제작.
가자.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나도 못 가. 야, 좀비 있음?
여기를 집터로 쓰자.
좀비. 좀비 있어?
없어.
아니, 왜 없지?
아직 스폰 안 됐어. 여기를 집터로 잡자.
어? 어? 야, 저거 섬세한 손길로 캐야 되지 않아? 이거 섬세한 손길로 캐야 되지 않아?
뭐?
어, 아니네?
이거 거친 흙은 그냥 캐도 되는데.
그거 말고.
야, 스켈레톤이랑 creeper가 위쪽에 안 스폰돼. 야, 저기 섬에, 저기 스폰됐어. 그래도 우리 바로 옆에 갑자기 스폰되진 않아서 괜찮아. 아, 잠깐만. 집터. 야, 빨리 너도 빨리 캐. 집터를 만들어야지.
잠만.
우리는 마인크래프트 하수. 집을 지어야 한다.
우와, 짜잔! 어때? 반딧불.
여기 말고 구석에 설치하자, 여기.
응. 흙 반지. 아, 올려줘라.
오, 좀 몇 개 더 캐와봐.
야, 아니, 나 지금 한 칸이라고.
피가?
거의 한 칸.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마우스 커서 또는 탭
야, 하루 만들자.
와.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야, 이거 집터만 잡고 오늘은 마무리하자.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뚜두두두.
자, 이제 집터는 다 잡았으니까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끝나.
리아였습니다.
미안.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마우스 커서 바로.